자, 자판기 처음 나왔을 때 일입니다. 어느 날 그 전라도 한 산골 마을에 사시는 할머니가 시내에 나가기 위해서 버스 정류장을 찾았습니다. 자, 버스를 타기 위해서 정류장에 걸어오신 할머니는 목이 너무 마른 거예요. 그래서 물을 여기저기 찾고 있었는데 시골 버스 정류장에는 주변에 편의점 같은 게 없죠. 도시와는 다르게 물을 쉽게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저쪽에 보니까 자판기가 있는 거예요. 음료수 자판기. 이 할머니는 난생 처음 보는 거라 그 앞에 딱 가가지고 그 보니까 콜라도 있고 사이다도 있고 막 음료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드리면서 보소 내 콜라 한 잔 주소, 콜라 한 잔 주소. 아무리 두드려도 콜라가 안 나오니까 그 옆에서 지켜보던 할머니가 안타까워서 그 콜라 말고 다른 거 달라 해보소, 다른 거 달라 하면 해보소 이러더랍니다. 이런 광경을 상상만 해도 어떻게 좀 웃음이 나오지 않나요? 네, 우리 어르신들의 모습. 자, 퀴즈 냅니다. 노자, 장자, 맹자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웃자입니다. 자, 그럼 웃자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지 아세요? 같이 웃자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같이 웃자고 우리 제가 이런 얘기도 해봅니다 하고 말씀드리고는 웃음은 건강과 직결되니까 건강하게 사시려면 많이 웃어야 합니다. 틈만 나면 웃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저랑 한번 해보실까요? 자, 나는 웃고 삽니다. 틈만 나면 웃고 삽니다. 이거를 박수 치시면서 나는 웃고 삽니다. 하! 나는 웃고 삽니다. 하! 나는 웃고 삽니다. 하! 틈만 나면 웃고 삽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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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나는 웃고 삽니다. 하! 나는 웃고 삽니다. 하! 나는 웃고 삽니다. 하! 틈만 나면 웃고 삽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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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위 앞에 뭐 유머 같은 걸 하게 되면 이거는 항상 거기에 따라다니면서 함께 동작을 해주면 좋겠죠.